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오늘 TV조선 미스터로또의 두 번째 출연을 위해서 녹화를 진행을 합니다. 1년 만에 TV조선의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전격 출연한 이후에 TV조선의 또 다른 프로그램인 미스터로또의 두 번째 녹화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미스터트로트 탑7과 대결하는 황금기사단 일원으로 게스트인 김수찬, 황민호, 소유미 가수와 함께 전유진 가수가 황금기사단 일원으로 녹화를 진행을 합니다. 미스터로또의 녹화는 인천 파라다이스시티 스튜디오에서 진행이 됩니다. 스튜디오 앞쪽에 출연진들 차량이 주차를 하고 방청객들은 잔디밭 건너편에 주차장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미스터로또는 5시간 정도를 논스톱으로 녹화가 진행이 되는데 지루하지 않고 재밌지만 화장실 문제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화장실도 스튜디오 내에 있는 화장실은 사용을 못하고 녹화가 끝나고 잔디밭을 건너서 호텔 화장실을 이용해야 된다는 것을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전유진 가수는 지난번에 미스터로또 4회에 출연해서 메인 솔로곡으로 바람길을 불렀고 박성훈 가수와 함께 듀엣곡으로 살다 보면을 부르면서 멋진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번 두 번째 출연하는 미스터로또에서 과연 전유진 가수는 어떤 곡을 선곡해서 또 다른 멋진 무대를 펼칠지 기대가 됩니다. 현재 TV조선과 MBN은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 전유진 가수는 MBN, TV조선 상관없이 자유롭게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MBN의 불타는 장미단에 두 번 출연을 했고 미스터로또는 이번에 두 번째 녹화를 진행하는 것이고 지난번에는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1년 만에 전격 출연도 했습니다. 오늘 미스터로또 녹화 이후에 다음에 과연 어떤 방송국에 어떤 프로에 출연할지, 과연 MBN의 불타는 장미단에 출연할지, TV조선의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출연할지가 궁금하면서 기대가 됩니다. 전유진 가수가 오늘 미스터로또 녹화 이후에 다음에 불타는 장미단에 출연하게 된다면 지금과 같이 자유롭게 MBN과 TV조선의 프로그램에 출연할 확률이 많아 보이고, 반면에 미스터로또 이후에 전유진 가수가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다시 출연한다면 전유진 가수는 TV조선 프로인 미스터로또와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번갈아서 출연하는 행보로 진행이 될 걸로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 진행되는 미스터로또 녹화에서 전유진 가수의 멋진 무대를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